버려진 아이 그 이름의 끝에서. 1장. 골목의 새벽. 겨울비가 간 멎은 새벽, 좁은 골목 끝에서 작은 상자가 흔들리고 있었다. 그 안에 10살 남짓한 소년이 있었다. 이름은 하윤. 누가 붙여준 이름도 아니었다. 그는 자신이 그렇게 불리던 기억을 붙잡고 있을 뿐이었다. 하윤아, 잠깐만 기다려. 금방 올게. 그 말이 그에게 남은 세상의 마지막 문장이었다. 그날 이후 그를 불러주는 사람은 없었다. 비에 젖은 종이박스는 축 처져 있었고 아이의 손끝은 파랗게 변해 있었다. 지나가던 사람들은 박스를 보았지만 그냥 지나쳤다. 한 노인이 잠시 멈추었지만 저런 아이 하나 걷어봤자 하며 고개를 저었다. 세상은 냉정했고 하윤은 그것을 너무 일찍 배워버렸다. 그는 울지 않았다. 대신 입술을 깨물며 다짐했다. 기다리지 말자. 누구도 돌아오지 않으니까. 2장. 시설의 아이들. 며칠 뒤 경찰에 의해 하윤은 시립아동보호센터로 옮겨졌다. 그곳은 버려진 아이, 학대받은 아이, 길을 잃은 아이들이 모여있는 곳이었다. 모두 말수가 적었다. 모두 자신이 누구인지 묻지 않았다. 시설의 규칙은 단 하나였다. 누구도 누군가의 과거를 묻지 않는다. 하윤은 벽 쪽에 놓인 3층 침대의 맨 아래층을 배정받았다. 그 위층엔 늘 까불며 웃는 아이가 있었다. 이름은 지안이었다. 야, 너 왜 그렇게 말이 없어? 이름 뭐야? 하윤. 그럼 이제 우린 친구다. 지안은 시도 때도 없이 웃었다. 하윤이 울고 싶을 때 옆에서 엉뚱한 농담을 던지며 어깨를 두드렸다. 밤마다 악몽을 꾸던 하윤은 그 손의 온기 덕분에 조금씩 잠을 이룰 수 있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 머물지 않았다. 지안이 어느 날 입양되었다. 나 진짜 가족 생겼대. 다음 주에 데리러 온대. 그날 밤 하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다만 조용히 지안을 바라봤다. 그가 떠난 다음 날 하윤은 다시 예전의 침묵 속으로 돌아갔다. 그는 또다시 버려진 느낌이었다. 역시 기다리면 사라진다. 3장. 17의 그림자. 세월이 흘렀다. 17의 하윤은 이제 시설의 형으로 불렸다. 작은 일자리 소개소를 통해 공장에 나갔다. 기계 소음과 욕설, 먼지와 땀냄새로 가득한 하루들. 그래도 그는 묵묵히 견뎠다. 버려진 존재가 다시 버려지지 않기 위해서였다. 밤마다 그는 일기를 썼다. 종이 위에 단 한 문장만 반복했다. 나는 존재한다. 그 문장을 써야만 자신이 사라지지 않는 기분이었다. 그는 여전히 어머니의 얼굴을 기억했다. 그녀의 목소리, 손 냄새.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이제 오래된 꿈처럼 흐릿했다. 그는 자기 이름이 싫었다. 하윤이라는 이름은 언제나 버려진 상자 속의 아이를 떠올리게 했다.
그래서 스스로 다른 이름을 지었다. 유나 거꾸로 돌려도 같은 이름. 그는 그렇게 자신을 새로 만들었다. 이젠 누가 날 불러주지 않아도 괜찮아. 그는 그렇게 믿고 싶었다. 사장. 첫 번째 마주침. 23세 유나는 서울 변두리의 작은 제과 공장에서 일했다. 손재주가 좋았고 무뚝뚝했지만 성실했다. 사장은 그를 아꼈다. 유나야, 넌 꼭 자기 가게 차릴 놈이야. 그러던 어느 날 유나는 우연히 신문 한 면에서 자신을 멈추게 한 기사를 보았다. 실종된 아들을 찾습니다. 사진 속 여인은 나이가 들었지만 유나는 단번에 알아봤다. 그의 어머니였다. 신문이 손에서 미끄러져 떨어졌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다. 이제 와서? 입술을 깨물며 중얼거렸다. 이제 와서 찾는다고? 그날 밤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가슴 속 어딘가가 뜨겁게 뒤틀렸다. 분노와 그리움, 미움과 사랑이 뒤섞였다. 그는 결국 새벽녘에 펜을 들었다. 당신이 날 버린 그날 난 세상을 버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상하죠. 아직도 당신을 미워하지 못하겠어요. 편지를 썼지만 보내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음을 알고 있었다. 5장. 돌아가지 못한 길. 며칠 동안 유나는 출근과 퇴근 사이에 신문 속 주소를 수십 번이나 검색했다. 지도 위에서 그 집은 오래된 동네의 골목 끝에 있었다. 그때와 똑같은 위치네. 그는 그 말을 혼잣말처럼 내뱉고는 곧 스스로를 비웃었다. 같을 리가 있나, 세상도 변했는데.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계속 그곳을 당겼다. 마치 누군가가 아직 거기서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결국 그는 주말 아침 조용히 집을 나섰다. 손에는 봉투 하나, 편지와 자신이 시설에서 찍은 오래된 단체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다. 사진 속 아이들은 모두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 속에서 유일하게 정면을 바라보는 눈빛이 있었다. 유나 자신의 것이었다. 버스가 멈췄을 때 그는 창문 너머로 낡은 골목을 보았다. 이상하게도 기억이 났다. 그가 처음 버려졌던 곳, 그 상자가 놓여있던 길. 발을 떼는 순간 다리가 떨렸다. 마치 오랜 세월 묶여있던 사슬이 풀리는 듯했다. 그는 결국 문 앞에 섰다. 초인종을 누르려다 손을 멈췄다. 만약 그녀가 날 몰라보면? 아니면 미안하지도 않다면? 그는 아무 말 없이 봉투를 문틈에 넣고 돌아섰다. 하지만 몇 걸음도 못 가서 뒤에서 문이 열렸다. 저기요, 누구세요? 그 목소리 너무도 낯익었다. 시간이 덮은 먼지 사이로 흘러나온 듯한 목소리였다. 유나는 천천히 돌아봤다. 그녀였다. 머리가 희끗희끗해졌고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새겨져 있었다. 하지만 눈빛만은 그때 그대로였다. 그는 입술을 달싹였다.
배달 왔습니다. 그는 결국 그렇게 거짓말을 했다. 그녀는 봉투를 들여다보며 물었다. 이건 뭐죠? 읽어보세요. 유나는 그 말을 남기고 서둘러 돌아섰다. 그의 어깨 위로 여자의 흐느낌이 천천히 번져왔다. 그날 밤 유나는 술을 마셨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취했다. 그리고 중얼거렸다. 미안하다는 말 듣고 싶었던 게 아니었는데. 6장. 기억의 조각들. 며칠 뒤 낯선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 혹시 유나 씨인가요? 여성의 목소리는 떨려 있었다. 저 신문에서 본 주소로 편지 보낸 분 맞죠? 유나는 숨을 삼켰다. 네, 저 만나고 싶어요. 잠깐이면 돼요. 유나는 망설였다. 하지만 결국 약속 장소로 나갔다. 오래된 공원 벤치. 가을의 끝자락 낙엽이 바람에 흩날렸다. 그녀는 벤치에 앉아 있었다. 손에는 낡은 목걸이 하나가 들려 있었다. 이거 내 거야. 유나는 천천히 그것을 받았다. 목걸이 안에는 작은 사진이 들어있었다. 어린아이의 얼굴. 바로 자신이었다. 왜 버렸어요? 그는 드디어 그 말을 했다. 그녀는 울음을 삼켰다. 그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 너희 아버지가 병들고 집이 무너지고 나는 하루하루를 버티는 게 전부였어. 그날 널 잠깐 맡겨두고 돌아오려 했는데 돌아올 수가 없었어. 그럼 찾았어야죠. 그 후로라도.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찾았어. 매일 매년. 근데 널 찾을 때마다 세상은 더 커지고 나는 더 작아졌어. 그녀의 눈빛은 진심이었다. 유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마음속에서 뭔가 무너지는 소리가 났다. 그가 오랫동안 미워했던 대상이 어느새 한 인간으로 눈앞에 있었다. 그녀도 상처받은 버려진 사람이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종종 만났다. 처음엔 어색했다. 커피를 마시며 날씨 이야기만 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녀는 유나를 하윤이라 불렀다. 하윤아, 이건 내가 어릴 때 좋아하던 빵이야. 그는 그 이름을 듣고도 웃었다. 이젠 그 이름으로 불려도 괜찮아요. 7장. 작은 가게. 몇 해가 흘렀다. 유나는 작은 제과점을 열었다. 이름은 하늘언덕. 그는 시설 출신 아이들을 고용했다. 그들에게는 이름 대신 별명을 붙여줬다. 넌 봄. 언제나 새로 시작하는 애니까. 넌 별빛. 어두워도 빛을 내잖아. 아이들은 웃었다. 유나는 그 웃음 속에서 오래전에 자신을 봤다. 상자 속의 아이 그리고 기다리던 소년. 그의 어머니도 가끔 가게에 들렀다. 커피를 마시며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았다. 둘은 이제 과거를 말하지 않았다. 그 대신 오늘을 살았다. 어느 날 그녀는 손편지 한 장을 남겼다. 하윤아, 너는 내가 세상에 남긴 가장 큰 용기야. 내가 나를 용서해줘서 고마워. 이젠 내가 널 기다릴게. 그 편지를 읽던 날 유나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그는 이제야 자신이 정말 살아있음을 느꼈다.
8장. 그 이름의 끝에서. 몇 년 뒤 유나는 하늘언덕을 지역의 보호기관과 연계해 청소년 자립 프로젝트로 확장시켰다. 시설을 떠난 아이들이 일할 수 있고 머물 수 있는 공간이었다. 그는 그 아이들을 우리 애들이라 불렀다. 선생님, 근데 왜 가게 이름이 하늘언덕이에요? 한 아이가 물었다. 유나는 웃었다. 예전에 내가 하늘을 보면서 매일 다짐했거든. 언젠간 내 이름을 스스로 불러줄 수 있을 만큼 높이 올라가겠다고. 그날 저녁 그는 가게 문을 닫고 하늘을 올려다봤다. 바람이 부드럽게 불었고 노을이 퍼졌다. 그는 중얼거렸다. 이젠 기다려도 괜찮아. 그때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하윤아, 잠깐만 기다려. 금방 올게. 하지만 이번엔 그 말이 아프지 않았다. 그는 미소 지었다. 이제 그는 버려진 아이가 아니었다. 그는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는 어른이었고 자신의 이름을 스스로 불러줄 줄 아는 사람이었다. 그는 제과점 간판을 쓰다듬으며 조용히 속삭였다. 이제야 진짜 내 집을 찾았구나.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았다. 그 아래 한 남자가 서 있었다. 그의 이름은 하윤이었다. 그리고 유나였다. 그 모든 이름이 이제는 하나의 사람이 되었다.